오늘의 미국 듣고 계십니다. 네, 이제는 그 모든 미국의 사십오 대 대통령과 부통령이 선서까지 끝냈고 어제까지는 이제 개인 전용기를 타고 다녔는데 이제는 United States of America라고 쓰여진 군용기 그리고 이제 또 에어포스 원을 타게 될 테고 핵단추, 어, 핵코드에 대해서도 오리엔테이션을 받게 됩니다. 행정부에 지금 빈자리가 아주 그 중요한 자리, 자리 육백육십 개 가운데 삼십 개만 그 채운 채 지금 시작을 하게 됐는데 그게 이제 그 인수위원회의 크리스 크리스티 뉴저지 주지사가 인수위원장이 조금 바뀌었었던 그런 것들도 있고 여러 가지 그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칠십 세 칠 개월로서 이제 미국의 처음 그 대통령을 하는 사람으로서는 나이가 가장 많습니다. 지금까지는 그 당시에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이 가장 나이가 많았을 때 육십구 살 십일 개월 때 그 취임을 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텔레비전으로 보신 분들 그리고 또 오늘 아침에 음성을 들으셨는데 굉장히 그 스태미너도 많고 건강해 보이는 그런 그 대통령입니다. 어, 이 내용을 좀 전해드리고 싶네요. 세계 그 미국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는 과연 오늘 그 도널드 트럼프 미국 그 대통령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 세계 신문들 good luck 뭐 이렇게 표현한 신문도 있고요. 그러나 우리 모두는 숨죽이고 지켜본다 하는 표현 설명이 그 밑에 쭉 붙습니다. 런던에서 발행되는 런던 이브닝 스탠다드는 링컨의 그 큰 그 앉아있는 동상 아래 트럼프 시대가 왔다 하면서 트럼프와 멜라니아 트럼프의 사진을 함께 실었고 영국 신문 더 가디언 같은 경우는 역시 그 트럼프 부부 사진을 실으면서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할 준비를 하고 있다. 그런데 we have no idea this guy is gonna do. 도대체 이 guy가 미국의 사십오 대 대통령이 어떻게 대통령 업무를 할지 <laughs> 우리는 no idea다 하는 게 영국에서 가장 뭐 많은 사람이 본다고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음, 좀 그 사람들이 신중하게 본다고 할까요? 그런 가디안의 표현이고 어, 이 가디언보다는 조금 뭐 너무 serious하지는 않은 그런 영국의 데일리 미러는 미국의 사십오 대 대통령, 그 사십오 대 President of United States 하면서 멜라니아 트럼프는 없이 트럼프 대통령의 얼굴 모습, 어깨까지만 나와 있는 그 모습을 사진으로 싣고 아래에는요, Now the world holds its breath. 정말 그 다른 나라의 언론과 마찬가지로 세계가 과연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예측 불가능한 도널드 트럼프라는 미국 대통령이 어떻게 할지 숨을 죽이고 지켜보고 있다. 그리고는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 주변에 지금까지의 미국 대통령의 얼굴들을 쭉 그 돌려가면서 작게 그 표현, 작게 사진을 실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아무리 봐도요, 버락 오바마 대통령만 빠졌네요. 아마 어제 이 신문이 만들어질 때까지는 현 대통령이었기 때문에 과거의 대통령 속에 넣기는 좀 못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처음에는 제가 공화당 대통령으로만 띠를 둘렀는가 했더니 세봤더니 너무 많은 거예요. 그리고 중간중간 뭐 존 에프 케네디도 보이고 빌 클린턴, 지미 카터도 보이길래 아, 그런 뜻으로 아마 그랬는가 보다 하는 생각이 들고, 네덜란드에서 발행되는 신문 에이디라는 신문인데 어, 이 신문은 그 handle with care, 우리가 그 우편물을 보낼 때 좀 조심해서 그 다뤄주게 다뤄주세요 하면서 그 fragile이라고 쓰잖아요. F R A G I L E, 큰 박스입니다. 그 박스에는 미국 성조기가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그 박스보다 굉장히 작은 박스의 한 수십 분의 일 정도 되는 사람. 이 사람이 이제 미국의 사십오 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이렇게 Handle with Care라는 박스를 이렇게 쳐다보고 팔짱을 끼고 쳐다보고 있는데 fragile, 좀 살살 살살 다뤄주세요. 살살 다뤄주세요 하는 것이 또 깨지기 쉽다는 뜻도 될 수 있고요. 어, 프리메트로라는 미국 신문은 오바마 대통령 그 Farewell Mister President 하면서 오히려 오바마 대통령의 얼굴을 실었고, 아, 제가 좀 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United States of America라는 헬기는 이 트럼프 대통령이 탈 헬기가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은 이미 이제 의회 지도자들이 초대를 해서 지금 오찬 그곳에 참석을 했습니다. 오찬을 하고 나서 퍼레이드를 시작하겠죠. 지금 저 비행기, 미국의 군용기에는 오바마 대통령 부부가 타고 있습니다. 어, 이미 그 마련된 지금 오찬 장소에 존 맥케인 그 부부가 가 있네요. 그 신디 맥케인이죠. 부인이랑 함께 자리 전부 그 테이블이 세팅돼 있어서 어, 우아한 모습이네요. 아래는 바둑판이지만 위에는 큰 그 돔형의 천정에 샹들리아도 불을 밝히고 있고, 테이블은 황제의 색깔이라는 자주빛 그 tablecloth에 dish와 그, 음, 그 뭐죠? dish와 그 냅킨은 흰색으로 돼 있어서 어, 모든 사람들이 그 테이블당 한 사람씩 그 한, 한 사람인가요? 두 사람, 한 사람인 것 같네요. 서빙하는 사람들이 있고 게스트들 지금 도착하기 시작하고 있고 의사당에 마련된 그런 그 오찬 장소입니다. 여기서 이제 처음으로 어, 많은 의원들과 함께 지금 그 트럼프 당선자가 오찬을 하고 나서 펜실베니아 애비뉴로 이제 그 퍼레이드를 하는 거죠. 며칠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트럼프 당선자는 군사 퍼레이드 같은 것도 원했지만 뭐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그게 예, 국방부에서도 사양 내지는 거절을 했는데, 그게 무슨 뭐 꼭 그 뭔가를 그 빌려주고 하는 것이 불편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미국이라는 나라가 그 자유국가이고 웬만하면 현대사회에서는 무력을 그 자제하는 그런 그 시대이기 때문에 아마 그 트럼프 그 대통령이 원했었던 것은 지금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특히 그 의사당 주변에서 한 이십만 명이나 되는 여성들이 시위를 하게 되고 이미 그 경찰들과 시위대가 충돌을 해서 화학 스프레이까지도 좀 그 사용을 했거든요. 물론 지금 그 워싱턴 디씨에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 반대하는 사람보다는 그를 지지하는 사람이 훨씬 많은 것만은 사실이지만 역대 미국 어느 대통령보다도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은, 심지어는 취임식을 하기 전부터 어, 뭐 탄핵 얘기가 나오는 그런 그 대통령의 임기가 시작됐습니다. 그러나 미국에 살고 있는 사람, 세계의 모든 사람들은 트럼프 대통령이 어, 온전한 또 아주 그 건전한 정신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가 어, 굉장히 미국 대통령으로서의 역할을 잘해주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미국은 전문가가 추천하는 이민법, 가정법 전문 재인정 종합법률사무소, 자동차 에어컨 점검과 수리 최저 가격을 보장하는 금호 타이어 전문 스토어 부에나팍의 타이어스 포 유, 편한 마음으로 맡기면 모든 치아 문제를 해결하는 아로마센터 이 층의 종합치과 이편한 치과 공동 후원이었습니다. 열 시에 좋은 아침, 좋은 하루 방송됩니다. 네, 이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이 열릴 때 그가 그 취임 연설을 하는 동안에 빗방울이 뿌려졌습니다. 그러자 이제 제일 먼저 앉아 있었던 멜라니아 트럼프가 아주 그 화사한, 화사한 또렷하게 하늘색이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연한 굉장히 희망과 어, 부드러움과 밝음을 상징하는 옷을 입었었거든요. 이제 정치인들 안에 특히 세계 최고의 힘을 갖고 있는 사람이 처음 어, 그 사람의 아내가 이 무대에 등장한 것과 마찬가지인데 의상 색깔이나 디자인도 중요하죠. 비가 내리자 제일 먼저 투명한 우산을 펴들었고, 그리고 어, 부시 아들 대통령과 오바마 그 대통령은 비닐 같은 것을 부시 대통령이 이렇게 꺼내려고 했는데, 그리고 나서 금방 비는 그 멈춰졌습니다. 그래서 어, 더 이상 사람들이 당황하는 것도 없이 무사히 이 연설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Kang Hye-shin이었습니다.